안녕하세요, 장은비입니다. 유기견 후원을 위한 그리고 팬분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남기기 위해 특별한 캠페인을 준비해봤는데요. 저와 직접 만날 수 있는 팬밋업 그리고 저의 소장품들을 경매해서 일부 금액을 유기견 단체에 후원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하나, 경매를 통해 낙찰된 세 분은 저와 함께 만날 수 있습니다. 포토타임과 미니토크를 저와 함께 할 수 있고 저와의 특별한 폴라로이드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벤트 둘, 제가 만든 향수, 여러분들께서 보셨던 옷 그리고 목걸이 등등 다양한 물품이 경매로 올라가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낙찰되신 분들께는 친필 메시지도 함께 보내드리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팬밋업은 팔월 구일 강남에서 진행됩니다. 칠월 이십이일 널리 은비 채널에서 캠페인 내용을 미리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상세 링크는 글에 남겨둘게요. 이번 캠페인은 널리라는 서비스와 함께 진행되는데요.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부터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까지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다양한 인플루언서들의 경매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저 말고도 다양한 인플루언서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이벤트 셋! 팔월 오일부터는 삼 일 동안 여러분들의 메시지 신청을 받습니다. 요청하신 내용에 맞추어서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저한테 축하받고 싶거나 듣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널리에 작성해서 요청해주신다면 제가 하나하나 읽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널리 어플 다운받고 장은비 마켓에 들어오시면 제가 등록한 팬밋업과 등록 상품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랑 뜻깊은 추억도 쌓고 유기견 후원도 같이 해봐요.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